원자번호 24번 크로뮴은 6족에 속하는 전이금속입니다. 크로뮴이 포함된 광물이 처음 연구된 것은 1761년의 일인데요. 우랄 산맥에서 연구를 진행하던 독일의 광물학자 요한 고틀로프 레만은 베르조프스키 광산에서 붉은 광물을 발견하는데 여기에 납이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한 레만은 이를 붉은 납 광석, 즉 홍연석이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레만이 불의의 실험실 사고로 사망한 뒤 1797년 프랑스의 화학자인 루이 니콜라 보클랭은 이 홍연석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던 중 기존에 알고 있던 원소들과는 사뭇 다른 데이터가 확인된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홍연석에는 분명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금속 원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죠. 보클랭은 홍연석을 곱게 빻은 뒤에 포타시에 넣고 가열하니 노란 용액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용액이 염과 반응했을 때 염을 구성하는 금속의 종류에 따라 다양한 색깔의 침전과 용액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798년 마침내 보클랭은 홍연석으로부터 납을 제거한 뒤 환원 과정을 통해 이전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금속의 순물질을 분리해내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보클랭은 당시 에메랄드와 녹주석, 즉 베릴을 연구하고 있었거든요. 그는 에메랄드를 구성하는 성분 중 홍연석에서 갓 발견한 새로운 금속 원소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에메랄드 특유의 녹색이 바로 미량 포함된 이 원소 때문임을 알아냈지요. 그래서 보클랭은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이 금속 원소가 다양한 색깔을 가진 화합물을 만든다는 사실에 큰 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보클랭은 자신의 선배인 앙투안 프랑수아 푸르쿠르아와 르네 쥐스트 아위의 조언을 받아들여 색깔을 의미하는 고전 그리스어 단어 크로마를 활용해서 원소 이름을 정합니다. 프랑스어로 이 원소 이름을 chrome이라고 정한 것이죠. 다른 로망스어군 언어인 루마니아어로도 crom, 그리고 스페인어와 이탈리아어의 경우 주로 개음절의 단어를 선호하기 때문에 뒤에 오를 붙인 형태로서 cromo라고 합니다. 영어를 제외한 게르만어군의 경우 독일어는 chrom, 네덜란드어로는 chrome이라고 하고 러시아어로도 chrom이라고 합니다. 모두 비슷비슷하죠. 그리고 이로부터 영향을 받은 일본어로도 크로뮴을 구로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향을 받아 과거에는 한국어로도 이 원소를 크롬이라고 불렀답니다. 하지만 개정된 명명법에 따르면 여기에 접미사인 IUM을 붙인 형태인 크로뮴이 현재 대한화학회가 정한 이 원소의 정식 이름입니다. 어떻게 해서 바뀌게 된 것일까요?
스웨덴의 화학자인 옌스 베르셀리우스는 이전부터 생각해왔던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1814년에 원소 이름 및 기호에 대한 주장을 철학연보라는 영국 잡지에 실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원소를 기호로 표기하는 방식이 체계적으로 확립되지 않았는데 그나마 유럽 대륙에서 알려져 있었던 화학 기호라면 연금술사나 이후 근대 화학자들이 사용하던 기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별로 유용하지는 못했거든요. 베르셀리우스는 원자들이 간단한 정수비로 화합물을 구성한다는 것에 착안해서 이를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세련된 기호로 표현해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내린 결론은 유럽 대륙의 학술 용어로서 큰 힘을 발휘하고 있던 라틴어 이름을 기본으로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 이후 발견된 원소의 경우, 특히 금속 원소의 경우에는 대부분 라틴 명사의 중성 어미에 해당하는 UM 혹은 IUM을 붙인 형태의 이름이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크로뮴의 경우 베르셀리우스의 주장이 널리 받아들여지기 전에 발견된 원소였잖아요. 그래서 라틴 명사의 중성 어미가 없는 채 프랑스어 이름이 먼저 생겼고, 이미 유럽 각국에서는 이 이름에 근거한 이름들이 폭넓게 사용되었지요. 하지만 영국 사람들은 비록 1814년경보다 앞서 발견된 원소더라도 19세기 이후에 근대에 발견된 원소라면 대체로 금속 원소 접미사를 붙인 이름을 사용하는 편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활동했던 험프리 데이비 역시 철저하게 자기가 발견한 원소 이름에 꼬박꼬박 IUM을 새겨놓곤 했으니 말이죠. 그래서 프랑스어 chrome에 대응하는 영어 원소 이름은 그리스어 크로마의 금속 원소 접미사인 IUM을 붙인 라틴어 단어에 해당했고 발음은 chromium입니다. 1998년에 대한화학회가 개정한 화합물 이름은 미국식 영어 발음을 근간으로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 크롬이라고 불리던 원소명은 이 영단어 chromium과 유사하게끔 크로뮴으로 개정되었지요. 한편 그리스어로도 원소 접미사가 붙은 형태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어 이름의 역사는 그리스 자체의 역사와도 연관이 깊은데요. 그리스는 오스만 제국의 통치하에 있다가 외세의 지원을 받으며 1832년 독립을 쟁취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고대로부터 사용해왔던 그리스어를 공식 언어로 되돌려놓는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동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 약 400여 년 동안 새로운 문물과 사회 발전에 힘입어 중세 그리스어로는 표현할 수 없었던 개념과 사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에 학자들은 그리스어의 특성을 십분 활용해서 다양한 차용어 및 합성어를 만들었는데요. 화학 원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스어를 쓰는 과학자들은 새로운 화학 원소의 경우에는 그리스어와 가장 긴밀한 관계를 맺었던 라틴어에서 정한 원소명을 그리스어 형태로 차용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라틴어 크로미움을 그리스식으로 바꾼 결과가 크로미오입니다.
이 크로마라는 단어가 화학에 쓰이는 예는 비단 크로뮴뿐만이 아닌데요. 가장 대표적인 예는 바로 크로마토그래피죠. 크로마토그래피는 색깔을 의미하는 chroma에 쓰다라는 동사인 graphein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1900년 러시아의 과학자인 미하일 츠베트가 개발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는 관에 탄산칼슘을 채운 뒤 석유 이서와 에탄올을 섞은 혼합용매를 흘러줄 때 이동 속도의 차이에 따라 엽록소, 캐로틴 등의 색소가 분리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1906년에 최초로 크로마토그래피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현재 이 크로마토그래피는 전 세계의 수많은 실험실에서 물질의 합성과 정제 과정에서 매일같이 쓰이고 있는 아주 중요한 분리 방법 중 하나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도 이 방법을 창안한 미하일 츠베트의 성 츠비엣은 러시아어로 색깔, 꽃을 의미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과학자가 색소 분리를 위한 크로마토그래피를 개발한 것은 우연이 아닌 이름에 따른 운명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중국어로는 크로뮴을 끄라고 합니다. 상온에서 고체 금속임을 의미하는 부수로서 쇠금자와 크로뮴의 발음을 따온 소리 부분으로서 각각 각자를 합쳐서 새로운 원소 이름을 만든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한자 역시 발음은 끄이므로 크로뮴을 의미하는 중국어 이름 한자 역시 형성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크로뮴의 원소 기호는 왜 Cr일까요? 라틴어로 크로뮴을 chromium이라고 했고 이 이름의 첫 글자와 세 번째 글자를 따서 원소 기호로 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고로 크로미움의 첫 두 글자는 CH로 크라는 유기음을 나타내는데 이는 염소를 의미하는 라틴어 chlorum의 첫 음소이기도 합니다. 같은 이중음자를 공유하기 때문에 첫 번째와 세 번째 글자로 원소 기호를 정해서 혼동을 피하게 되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로뮴은 에메랄드나 루비와 같은 보석에 소량 포함되어 있어 특출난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색깔하면 크로뮴, 이걸 기억하시면 이름을 잊어버릴 리 없겠죠? 지금까지 크로뮴의 이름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